꼭 오세요. 어, 멋져 멋져. 그죠? 콘서트 너무 멋있잖아. 대박이야.
콘서트를 봐야 민원이
이거는 그죠? 일부잖아요, 일부잖아.
라이브를 들어야지 길가가
라이브 대박이야, 진짜.
라이브 대박이야.
맞아 맞아. 많이 오세요. 저기 장민호 우리 민호님 차. 어, 저 차 검은색.
큰 거.
이제 저기 이제 정리하고 나올 거야. 어, 좀 가다듬고.
땀 닦고
이제 엔디 엔디 돌아가면서 부르기로 했, 했나 보다.
어,
바꿔가면서.
노래가 너무 많아. 불러줄게.
아, 노래가 많아.
얼마나
대박이야.
뭐 강원도를 타고 올라갔어요. 아이고.
저도 그런 거 기절을 해요. 네, 진짜 진짜. 이제 가까이 오면 더 잘 보일 거니까. 아, 여기, 아니 여기 민호님 키 커서 잘 보일 거예요. 네. 어, 키 커서 잘 보여요.
저쪽에서 한번 왔다 갔다 하고 가시지.
가까이 올 거니까 다 보여요. 걱정하지 마세요. 안 밀어요. 안 붙고요.
안 밀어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잘해요.
저희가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이제.
그런 거 잘해요.
우리 민호님 첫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
우리 첫째도 안전.
항상 안전 얘기하시니까.
고생 많으셨어요.
잡으면 서로 밀리니까 펜스는 잡지 마세요.
네, 수고하셨어요. 내년에도 불러주세요.
좀 꺼야 되겠다.
매년 불러주세요.
잘하네, 잘하네.
아, 여기 진짜 너무 좋다, 무대.
라이브를 들어야 돼.
전에 전에 저 뭐 우리가 여기서 말고 저기 운동장에서 송가인이도 그때 왔었거든요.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작년이가 재작년이가.
이게 처음 왔네.
엄청난 사람들이 노래 마지막에 하니까.
어, 어, 나온다. 아! 민호 오빠! 아, 오빠! 오빠! 민호 오빠!
저 가까이 오실 거니까.
아, 민호 오빠! 오늘 멋있었어요! 오빠! 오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조각이야, 조각.
한 번 더 봐야 되겠다.
아, 이게 있구나.
너무, 너무 멋있죠? 너무 멋있죠?
진짜 라이브가 진짜 연예인이래. 그럼요, 연예인.
다시 오실걸? 나이가 좀 괜찮아요, 그죠? 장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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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호님! 장민호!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